Mask on, the mask on, mask, mask on, Percocet, Miley.
TV 유단잔가의 서브 채널 개구조 프로젝트. 오늘은 오랜만에 빅독스의 축하바르가 아닌 경북의 야외, 영하의 날씨, 야외 주차장에 개조된 트럭 뜬장에 개들이 벌벌 떨고 있던 에스엔에스 제보를 받고 유도인 일, 이가 출동. 옆에 계신 분은 참고로 개장수가 아닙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옆에 분은 개장수가 아닌 구조를 행한 동물공존연대의 임원이십니다. 요즘 아직까지도 흔히 말하는 개장수가 개를 싣고 도심을 활개한다는 게 충격. 밤이 돼서야 기나긴 협상 끝에 강아지들을 모두 보호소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개들은 식용, 반려용 따로 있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어린이들이 뛰어노는 도심에 이런 트럭이라니. 하루빨리 동물에 대한 인식이나 동물보호법이 개선되길 바랍니다.